지금 보시고 계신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류비가 저렴한, 유류비 부담이 사실 많이 작죠. 디젤 엔진이 얹힌 V6 3.0 디젤 모델이고요. 현재 차는 이 광택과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이 상태에서 광택을 내게 되면 오히려 손해로 다가오기 때문에 정말 잘하는 손세차장에 세차를 한 후 이렇게 상품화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파나메라 차량은 차체 사이즈가 상당히 웅장합니다. 이 차폭만 보더라도 벤츠의 S클래스를 훨씬 뛰어넘는 이런 차폭을 자랑하죠. 차 크기 대비해서 사이드미러는 다소 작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디자인적인 이런 시각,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만족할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다고 해서 또 사이드미러 렌즈 자체 설계가 잘 돼서인지 사각지대가 그리 크게 보여주거나 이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조수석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블록 솟아오른 뒤 휀더가 상당히 인상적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운전을 하면서 영상에 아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이 배기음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자 배기음으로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해서 이 사운드 볼륨 조절은 물론 이 사운드 자체 소리를 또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내가 조용하게 타고 싶다 하면 순정으로 소리 없이 이렇게도 가능하며, 지금처럼 스포티하게 타고 싶을 때는 이런 웅장한 배기음을 또 들려준다라는 점, 요게 장착 비용이 약 200만원이 넘는 200만원 중반대 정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200만원이 넘는 상당히 가격대가 좀 있는 튜닝 제품인데, 하여튼 이런 튜닝 스피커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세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세차를 하고 나서 영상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이용하는 손세차장입니다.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차 엄청 깨끗해졌다. 원래 또 깨끗한 차지만, 네, 원래 깨끗했었죠. 자, 여러분 차 엄청 깨끗하게 이렇게 상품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저희 카카오 매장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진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작동을 해주고요.
야, 이 배기음, 흡사 8기통, 이런 AMG 이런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다분히 이 8기통 가솔린 모델에서나 들어볼 수 있는 이런 사운드, 웅장한 사운드. 전자 배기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해서 끄시면 되겠고요. 자, 저희 매장에 무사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성능 점검을 우선 받고요. 저기 성능 점검장이 보입니다. 저희 단지 안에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한국진단보증협회에서 주관하에 이렇게 운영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성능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이요? 네. 덥죠? 어제보다 좀 나은 것 같다, 그죠? 자, 꼼꼼하게 성능 점검을 하고 계십니다. 앞 타이어는 P0, 피렐리 P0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륜 측은 미쉐린 PS4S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타이어 사이즈가 무려 295, 35, 20에 달하는 엄청난 이 타이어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엔진 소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정말 이 관리 상태 하나만큼은 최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호 필름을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상태고요. 뭐 기스나 스톤 칩 이런 거 거의 없습니다.